안녕하세요. 진희쌤이고요. 같이 볼 문제 오늘 2019학년도 고3 9월 모의고사였죠. 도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묻는 거였고 도표가 주고 있는 정보 뭔지 가볍게 확인한 다음에 대조하면서 답 골라야겠죠. 확인할게요. 우선 도표 제목 확인해 보니까 나이 분포인데 대학교 졸업생에 대한 나이 분포였어. 캐나다였고 연도 3개가 있죠. 96, 2001, 2007년도가 있고 그 다음 나이 분포대로 얼만큼 졸업했는지 나와 있는 구조인데 선지 내려가서 대조할게요. 답이 보통 아래 많이 몰리기 때문에 5부터 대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5번 먼저 체크할 정보들 확인할 거는 2007년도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 분이 the combined, 결합된, 합해진, 통합된 share 뜻이 공유의 뜻도 있지만은 이게 몫이나 비율 뜻이 있죠. 다시 말해서 합해진 비율인데 뒤에 보니까 누굴 합한 거야? 25세에서 29세 얘들과 그 다음 또 and 뒤에 보니까 누굴 합했어? 30세 그리고 그 이상 이 두 개 합한 거, 그 두 개 합한 몫이, 두 개 합한 비율이 accounted for, account for가 차지하다 이 뜻이죠. 차지했대. 근데 얼만큼? more than 50% 이상을 차지했대. 그 해의 대학교 졸업생 전체에 있어서. 진짜 그런지 올라가서 볼게요. 2007에서 25부터 29, 그 다음 30 그 이상까지 합한 거 50% 이상인지. 자, 2007년부터 확인해야겠죠. 제일 끝에 있는 게 2007년이었고 그 다음에 25, 29는 여기 흰색 이거고 30부터 그 이상은 빗금 있는 거 있죠? 얘가 되겠죠. 두 개 합해봐. 합하니까 얼마인가요? 두 개 더해보시면은 계산 나왔죠. 47.5가 되겠죠? 그럼 47.5니까 50%가 안 되죠. 근데 아까 5번에 뭐라고 그랬어? 5번에는 more than 50%였죠. 땡이네. 시험장에선 바로 답 고르고 지나가도 오케이죠. 얘 지금 more가 아니고 less였구나. 바꿔줘야 되고요. 지금은 공부하는 중이니까 위에까지 확인은 가볼게. 올라가면서 갑시다. 4번 중요한 정보 1996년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 아까 share 뜻 외웠죠. 비율 뜻이 있다고 그랬죠? 비율인데 어떤 비율이었어? 뒤쪽 가서 보니까 중요했던 거는 18세에서 21세 비율은 7.7%인지 확인해야 되고요. 그 다음 보니까 또 그 같은 나이대 그룹의 그 비율이 6%야, 2001년도에. 그럼 똑같은 나이대 그룹 18부터 21까지 가장 어린 나이대 그룹인데 그게 1996년엔 7.7%, 그 다음 2001년엔 6%인지 확인하면 되겠죠. 올라가서 갈게요. 자, 우선 보니까 가장 나이 어린 나이대 그룹 제일 앞에 있던 진한 색깔 있죠? 진한 색깔에서 1996년 7.7% 맞고 그 다음에 2001년도에는 진한 색깔 그룹이 6%인 거 맞죠? 오케이, 4번 넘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3번 가서 확인합시다.
자, 3번 보니까 중요했던 정보는 바로 비율인데 이번에는 30살부터 그 이상까지 걸쳐 있는 그 졸업생의 비율이 was higher, 높았대. 누구보다? than 뒤에 보니까 20%보다 높은 거죠. 어디에서? In each of the 그 세 개 연도 각각에서 전부 다 20% 이상이었대. 그럼 진짜 그런 건지 30세부터 그 이상까지 세 개 연도 모두 확인해야겠죠? 자, 올라가서 보니까 30세부터 그 이상까지는 전부 다 이 B급 모양이었고 21.2, 24.1, 22.7. 딱 봐도 셋 다 어때? 그렇죠. 20%보다 높죠? 얘도 맞는 거였죠? 통과시켜 되고요. 오케이, 맞구나. 넘어가서 이제 2번 체크해 볼게요. 자, 2번 가서 보니까 the second largest, 두 번째로 가장 큰 single share, 단 하나의 비율 되겠죠. 대학교 졸업생에 있어서. 이 3년 중에 그것이 바로 was held, 개최되거나 아니면 잡혀지거나 차지되고 있는 건데 누구에 의해서? 이런 사람들 who 뒤에 보니 25부터 29세 이 나이대에 의해 차지되고 있대. 그럼 두 번째로 가장 큰 비율을 얘네가 차지하고 있는 건지 세 개 연도에서 확인할게요. 자, 올라가서 보시면은 세 개 연도에서 가만히 확인해 보니까 한 개씩 가볼게. 제일 첫 번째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거는 그렇지, 노란색이고 마찬가지로 얘도 제일 큰 거는 노란색. 세 번째 제일 큰 거 노란색이죠. 이거는 22부터 24까지고요. 우리가 필요한 거는 두 번째로 큰 거죠. 그럼 두 번째로 큰 거 뭔지 확인해 보니까 얘는 흰색, 흰색이 25부터 29까지. 얘도 마찬가지로 흰색이죠. 똑같고요. 마지막 것도 흰색이니까 맞죠. 25부터 29까지가 두 번째로 큰 몫을 차지하고 있구나. 오케이, 맞으니까 통과시킨 다음에 마지막 이제 1번만 체크하면 되겠죠. 자, 1번 가서 보니까 1번에 although, 비록 그 비율이 was less than 50%가 안 되긴 해. 50% 미만이야. 그 각각의 세 개 연도에 있어서. 그렇긴 하지만은 the group of 대학 졸업생인데 나이대가 22부터 24까지 걸쳐 있는 그 나이대의 졸업생들이 accounted for, 차지하고 있죠. 근데 무엇을? 가장 큰 단 하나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대. In those, 그 각각의 연도들에서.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? 22부터 24까지 이 나이대 분포대가 얘네가 차지하고 있는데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요. 가장 큰 비율이지만은 50%는 안 돼야 돼. 그럼 진짜 그런 건지 올라가서 볼게. 22부터 24까지. 아까 우리 노란색이었죠? 얘들. 얘가 우리 아까 봤듯이 세 개 전부 다 가장 컸죠. 가장 크지만 전부 다 50% 돼야 안 돼? 안 되죠. 이 얘기한 거였죠. 그래서 확실히 틀린 건 아까 있던 5번이었구나. 답 골라주면 되겠습니다. 이 질문 여기까지 볼게요. 수고했습니다. Good luck.